캠코더 시장을 선도하게 될 올해 핸디캠의 최강 라인업 기술들입니다. 크게 네 가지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기술 초강력 업그레이드로 기술적인 부분이 많이 향상되었습니다. 또한 오디오, 헤드폰 등 사운드 분야에서 오랫동안 쌓아온 소니의 기술력을 바탕으로 최강의 사운드 퀄리티를 지원하며 혁신적인 기능을 캠코더 최초로 탑재하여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게 되었습니다. 3D, 그리고 프로젝터, 캠코더 마켓 리더로서 캠코더 시장에 새로운 바람을 불게 할 저희의 전략 피처입니다. 2011년은 소니만이 가지고 있는 소니 월의 하드디스크 타입 캠코더에서는 지금처럼 절대 우위를 유지하며 메모리 타입 라인업을 강화하여 시장을 선도해 나갈 것입니다. 또한 성장하고 있는 HD 시장에서 다양한 라인업으로 시장 점유율을 55% 이상 유지하며 기술의 명가 소니의 기술력으로 타사와의 극명한 차별화를 통해 이제 캠코더는 기술적으로 별 차이가 없다며 저가형이 많이 쏟아져 나오는 환경 속에서도 중요한 순간과 좋은 추억들을 좋은 캠코더로 찍고 싶은 수요를 충족시키며 캠코더 시장의 절대 강자로 시장을 이끌어 나갈 예정입니다. 2011년 소니 핸디캠의 커뮤니케이션 메시지입니다. 가정용 캠코더 최초로 24p 모드를 탑재하여 영화와 같은 느낌의 영상 촬영이 가능해지고 캠코더 최초 빌트인 프로젝터 기능을 탑재하여 나만의 모바일 영화관을 만들 수 있다는 2011년 소니 핸디캠의 대표 기술들을 영화라는 단어로 함축, 이를 모토로 한 올 한 해의 슬로건입니다. 이 슬로건을 중심으로 소니 핸디캠은 다양한 마케팅 활동을 통하여 소비자들에게 소니의 입지를 다시금 강화하고 캠코더 시장의 독보적 1위의 위치를 더욱더 견고해 나갈 예정입니다.
이러한 새로운 센서를 탑재하게 돼서 기존의 죄송합니다. 영상 촬영 시 유효화소수가 최대 1.5배 증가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기존의 29.8mm 광각 촬영에서 더욱더 넓어진 최대 26.3mm의 광각 촬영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진 촬영 시에도 유효화소수가 약 830만 화소에서 최대 1230만 화소로 더욱더 증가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를 통해서 이제는 완벽한 진정한 방송용급 full HD 영상을 가정용 캠코더인 핸디캠에서도 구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핸디캠에서는 최초로 60p progressive 모드를 탑재하였습니다. 기존 60i interlace 방식은 60장의 사진을 찍어서 1초에 60장의 사진을 찍어서 영상을 구현하는 방식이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완벽한 사진이 아니라 사진을 절반씩만 찍어서 합치는 방식을 사용했었습니다. 이에 비해 이번에 새롭게 탑재된 60p progressive 모드는 완벽한 60장의 사진으로서 영상을 구현하게 됩니다. 그래서 기존의 60i 대비 약 2배 데이터 처리로 완벽한 FHD 영상을 구현하게 됩니다. 이러한 60p 모드는 스포츠 경기 등 빠른 피사체를 촬영할 때 더욱더 부드러운 화질을 제공하며 기존의 60i 대비 더욱더 디테일하고 세밀한 FHD 영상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60p progressive 촬영 모드는 2011년 모든 FHD 핸디캠 라인업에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60p progressive 모드와 더불어 영화 촬영을 할 수 있는 캠코더의 기준인 24p 모드가 새롭게 저희 핸디캠에 탑재가 되었습니다. 24p 모드는 CX360 핸디캠의 중급급 이상의 모든 기종에 탑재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단순한 가정용의 일상을 찍는 핸디캠이 아닌 진정한 영화를 찍을 수 있는 핸디캠으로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또한 기존의 FX1000 등 준전문가급 캠코더에만 탑재되어 있던 시네마톤 모드가 새롭게 탑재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기능을 활용해서 이제는 가정용 캠코더에서도 진정한 영화와 같은 깊이감 있는 영상을 촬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에 2011년 새로운 entry급 CX130, XR160에서는 광학식 steady shot active 모드를 업계 최초로 entry급에서도 탑재를 할 수 있었고, 그리고 핸디캠 또는 사이버샷의 고급 기종에만 쓰이는 G렌즈, 그리고 더불어서 광각 지원이 새롭게 탑재되었습니다. 그래서 entry급에서도 더욱더 경쟁력 있고 높은 기능들의 사양들이 탑재가 될 수 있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화질 부분에서 한 번 더 진화된 tracking focus 기능입니다. 2010년 가정용 캠코더의 많은 light user들이 이러한 얼굴 인식 기능들을 통해서 손쉽게 완벽한 FHD 영상을 촬영할 수 있었습니다. 이를 더욱더 진보해서 단순하게 얼굴뿐만 아니라 사용자가 원하는 피사체를 터치 한 번으로 지속적으로 포커스를 잡을 수 있는 tracking focus 기능이 새롭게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앞얼굴뿐만 아니라 옆얼굴의 얼굴 인식도 가능하게 되었고, 또는 물체, 단순히 사람 얼굴이 아닌 물체, 아니면 빠르게 움직이는 피사체까지도 완벽하게 focusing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기존 모델 대비 민감도가 2배 향상되어서 더욱더 2배의 음질을 자랑하는 HQ 마이크가 새롭게 탑재되었습니다. 또한 2010년도 모델에서는 돌비 5.1 채널 sound recording이 하이엔드급 모델에서만 가능했던 데에 비해서 이제는 새로운 entry급 모델까지 그 확장 범위를 넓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entry급 user까지도 완벽한 5.1 채널 sound recording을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새롭게 오디오 레벨 표시 기능이 탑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용자가 5.1 채널로 녹음하고 있는 바로 그런 모니터링을 새로 바로 LCD에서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완벽한 사운드 레코딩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기존의 야외, 특히 해변이나 바닷가에서 바람소리 때문에 선명한 음질의 녹음이 힘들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이에 소니는 바람소리가 주로 녹음이 되는 저음역대를 소프트웨어적으로 보정하는 방식을 써서 새로운 바람소리 감소 모드라는 모드를 탑재하였습니다. 그래서 바람이 많이 부는 환경에서도 촬영자나 피사체의 목소리나 음성 등 다양한 소리들을 생생하게 담을 수 있는 기능들이 탑재가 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빌트인 프로젝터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사실 영상을 재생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과정들이 필요합니다. 케이블이라든지 FHD 지원하는 TV라든지 이러한 불편함을 없애고 찍은 것을 바로 언제 어디서는 나의 사랑하는 사람들과 본다라는 개념이 바로 이 빌트인 프로젝터의 제품 컨셉입니다. 빌트인 프로젝터는 최대 3m의 가시거리에서 60인치의 대형 스크린으로 감상할 수 있습니다. 또한 타사의 빌트인 프로젝터가 탑재된 디지털 캠코더 비교를 해볼 때 저희 소니의 제품은 빛 소스를 white source가 아닌 RGB 소스, RGB LED 소스를 사용을 해서 더욱더 높은 색재현율을 가지고 올 수 있으며 콘트라스트 비율도 1500대 1로 굉장히 높은 콘트라스트 비율을 탑재하고 있어 굉장히 양질의 완벽한 FHD 영상을 바로 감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기존의 핸디캠, 사이버샷, 알파 모두 촬영한 영상을 재생을 할 때는 촬영한 순서대로 목록대로 그대로 나열되는 것이 재생을 표시하는 방법이었습니다. 이에 2011년 핸디캠에서는 새로운 이벤트 브라우저라는 재생관리 목록을 탑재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촬영자가 촬영한 영상의 시간이라든지 빈도수를 자동적으로 분류를 해서 이벤트별로 자동으로 묶어주는 그런 이벤트 browse 기능을 새롭게 탑재하였습니다. 그래서 촬영자가 더욱 손쉽게 사진이나 영상을 관리하고 재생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구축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기존의 2010년 촬영한 영상을 자동으로 편집하고 음악을 삽입하여 하이라이트 영상을 만들어주는 하이라이트 playback이 굉장히 더욱더 진화하여 이제는 영상뿐만 아니라 사진을 같이 합성해서 볼 수 있으며, 또한 이 영상을 감상뿐만 아니라 따로 영상 파일을 저장을 해서 공유하거나 아니면 컴퓨터라든지 다른 device에서 볼 수 있는 환경을 구축하게 되었습니다. 동일한 하드웨어 성능을 가지고 있지만 CX700 같은 경우는 전문가가 원하는 다양한 수동 기능들을 탑재를 하였고, CX560 같은 경우는 기존의 CX550의 명성이 있는 대중적인 플래그십 모델로 기획되었습니다. 그래서 CX700 같은 경우는 확대 초점이란 초점을 잡을 때 자동으로 영상이 확대가 돼서 초점을 쉽게 잡을 수 있는 확대 초점 기능과 노출이 과다한 노출 부분에 대해서는 패턴으로 그 영역을 표시해주는 zebra 패턴 기능, 그리고 초점이 맞은 부분은 빨간색이나 노란색으로 표시해주는 peaking 기능이 새롭게 탑재되었습니다. 이로써 기존의 준 전문가도 CX700으로 만족할 수 있는 그러한 기능들이 탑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CX560은 CX550의 명성이 있는 플래그십 캠코더, 그리고 CX700은 준 전문가급까지 소화할 수 있는 완벽한 FHD device로 출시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CX360 핸디캠의 중급 기종입니다. 그래서 CX560의 핵심적인 기능들을 모두 탑재하고 있으며 그러한 높은 사양과 함께 굉장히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출시된 제품입니다. 그리고 그래서 특히 중급 기종 CX360 같은 경우에는 야간에 촬영을 돕기 위한 비디오 라이트가 새롭게 탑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야간에 별도의 플래시 없이 이 비디오 라이트를 통해서 굉장히 어두운 환경에서도 완벽한 FHD 영상을 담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는 entry급 기종인 CX130과 XR160입니다. 기존의 CX150에 비해서 가장 높은 기술적 발전이 있었던 라인업입니다. 그래서 기존의 전자식이었던 SteadyShot이 광학식 SteadyShot으로 업그레이드 되었고, entry급 최초로 G렌즈 그리고 광학 광각 지원이 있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프로젝터 캠코더인 PJ50과 PJ30입니다. PJ50과 30은 기본적인 하드웨어 성능은 중급기인 CX360과 동일한 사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PJ30은 32기가의 플래시 메모리를 내장을 하고 있고, PJ50은 최대 220기가의 하드디스크를 내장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SD급인 SX45입니다. 편하게 DVD급의 화질을 원하는 유저에게 타겟이 된 제품으로 기존의 HD급에서만 사용이 가능했던 고급 기종 칼자이즈의 광학 70의 렌즈라든지 SteadyShot Active Mode, 그리고 3인치의 대형 LCD, 마지막으로 약 36가지의 자동적인 상황을 자동 인식해서 1초 안에 반영해주는 IoT 모드들이 탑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기본에 충실한 SD급 캠코더로 출시가 되게 되었습니다.